이제 그런 약물을 한약으로 써서 그걸 늦춰주다 보면 사춘기 시기를 지연시켜 줄 수 있다. 남자는 기세다. 처방이 그 아이의 증상에 맞지 않다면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 또 모든 약이라는 건 독성이 있기 때문에 칠 세에서 팔 세가 이제 굉장히 그 키를 크게 할 수 있는 적령기인데, 우리가 그 아이, 그 나이 또래 있는 친구들이 왔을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뼈 나이. 아, 뼈 나이가 정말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성호르몬이 얼마나 이 친구가 분비가 많이 되고 있어서 성조숙증인가 아닌가를 확인을 또 해줄 수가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이제 유전학적인 키가 또 중요하겠죠. 부모님의 키에 따라서 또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또 알 수 있으니까, 그때 이제 그때 그 아이가 나이 오시면 우리 아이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만약에 그런 가능성이 좀 적다, 예상 가능성이 부모님이 원하는 키보다 좀 작거나 아이가 원하는 키보다 좀 작다, 그럼 또, 또 그걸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나이가 칠 세에서 팔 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사실 이게 키라는 게 유전적인 게 굉- 진짜 중요하긴 한데, 그 유전자 그 내 안에서도 우리가 예상 가능한 그 유전자의 키 내에서도 이 환경적인 요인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환경적 요인을 무시할 수가 없고, 그거 부분으로 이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에 키가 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두 분 다 키가 작으신 분들이 있으면 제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 조상, 내 엄마 아빠의 직계 부모의 키가 좀 작아서 걱정일 수는 있지만 내 조부모라든지 그 전대 부모들이 다 키가 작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어떤 유전인자, 키 큰 유전자도 엄마 아빠 몸 안에 있다가 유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키우는 것보다는 환경적인 요인을 최상으로 만들어줘서 키를 맥시멈으로 키울 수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거는 이제 부모님 키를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엄마 아빠 키를 더하신 다음에 이로 나눠서 더하기 육 점 오를 하시면 남학생의 키가 나오고, 빼기 육 점 오를 하면 여학생의 키가 나와요.
네. 네. 네.
이제 그게 진짜 엄마 아빠의 지표만 보고 예상할 수 있는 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오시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뼈 나이부터 봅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를 손을 찍어서, 예전에는 손뿐만 아니라 이제 골반이나 아니면 다른 관절 부위까지 찍어서 여러 가지 부위를 확인한 다음에 의사가 그걸 판단을 해줬는데, 요즘은 에이아이가, 어, 굉장히 똑똑한 에이아이가 여러 가지 이제 기준을 가지고 자-, 가장 정확하게 결론을 도출해줘요.
오.
그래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뼈 나이를 손만 찍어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아이가 성호르몬이라든지 아이지에프라는 성장인자 호르몬이 잘 나오고 있는지 그런 어떤 혈액 검사를 통해서 어, 성장 인자를 검사할 수가 있다. 그러면 세 번째로는 인바디를 통해서 이 아이가 이제 소아 비만은 아닌지, 소아 비만도 이 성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이 비만 인자가 많게 됐을 때 이제 성장 호르몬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소아 비만이 아닌지인지도 우리가 검사를 해줄 수가 있죠.
어...
한약 치료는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 아이의 어떤 상태, 예를 들어 어떤 친구들은 공부를 많이 해서 예민하고 잠도 못 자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감기가 만성적으로 달리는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는 밥을 잘 안 먹는 허약한 친구가 있을 수가 있고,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의 어떤 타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메인으로 할 수 있는 치료약과 플러스 이제 우리가 성장을 할 수 있는 한약들이 있어요. 한약재들이. 그래서 녹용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우리가 선별해 놓는 그런 한약재를 집어넣게 되고, 그 다음에는 어, 성호르몬 분비가 너무 많다, 그런 친구들도 성호르몬을 억제시켜 줄 수 있는 한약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 세 개의 카테고리로 해서 성장할 수 있는 것과 그 아이의 상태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그 치료약, 그 두 가지는 베이스로 꼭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방이 그 아이의 증상에 맞지 않다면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 또 모든 약이라는 건 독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 복용을 하거나 주사를 맞았을 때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간이나 신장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 개월 동안 한 번씩 꼭 혈액 검사를 해서 이 우리 아이의 몸에 무리가 되고 있는지 아닌지를 계속 추적 관찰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성호르몬을 컨트롤하는 거는 사춘기를 지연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춘기를 지연시킨다는 건 우리가 사춘기 때 폭발적인 큰 성장이 이루어지고, 사춘기가 지나고 나게 되면 보통 일 년에 많아봤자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밖에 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춘기 이 시기를 갖다가 지연시켜줌으로 인해서 총 성장 키를 늘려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마 초경이 시작되면 키 다 컸다 이런 말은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환자분들도 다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여자아이들의 어떤 초경 시점을 최대한 뒤로 늦춰줘서 이제 그런 약물을 한약으로 써서 그걸 늦춰주다 보면 사춘기 시기를 지연시켜 줄 수 있다. 어... 한약이 물린다?
물린다.
<laughs> 맨날 먹으니까. 하루에 세 번씩 먹으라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랑 싸우는 거지. 네, 그래서 사실 이거, 이거를 치료할 때 중요한 점이, 애들 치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이 걔한테 물어봐요. 네가 원하냐 아니면 엄마가 원하는 거냐. 설득이 아닌 이 아이한테 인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왜 키가 커야 되는지, 키가 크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엄마 아빠는 왜 이런 노력을 하러 나를 데리고 왔는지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 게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이제 본인이 인지하게 만들기만 해도 이 아이가 이제 키에 대해서 신경을 쓰기 시작하거든요. 그것만 해도 이제 반은 왔어요. 왜냐면 이 생활 습관도 진짜 중요해요. 막, 막 맨날 막 애들 사춘기 오기 시작하면 이 핸드폰 보잖아요. 그 밤에 잠 안 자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게 하려면 부모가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근데 애가 나 키 크고 싶어 라고 이렇게 얘기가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네가 노력만 하면 된다. 그리고 이건 엄마 아빠가 그만큼 노력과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너한테 해주는 진짜 넌 행운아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아이들한테 그렇게 대, 대화를 해서 접근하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것보다 병원에 데리고 와서 의료인이랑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아이들이 훨씬 더 따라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그래서 아이들을 꼭 먼저 면담을 해야 되고 왜 이 약을 먹어야 되는지 그 결과는 어떤 것인지 그걸 꼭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수단인 거지 약이 목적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뭐 고등학생인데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삼 학년이고 이런 오면 사실 그때는 성호르몬을 지연시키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성호르몬이 이미 분비될 대로 다 분비돼 버렸고 이미 사춘기는 지나서 사춘기를 지연하는 시기는 지나버렸거든요. 그러면 이제 성장에 대한 약만 줍니다. 성장에 대한 약만 주고, 또 이게 스펙트럼이 좀 다양한 게 부모님들에게 저희가 문진을 꼭 해요. 그래서 아버지나 어머니가 언제까지 크셨는지 그게 영향을 또 많이 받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저는 군대 갔었을 때도 컸어요. 그래서 사실 그런 친구들은 그 군대 가서도 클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네. 운동하라 그래요, 운동. 아, 그래요.
심지어 운동해요.
키 얼만데? 칠십? 아, 칠십이면 됐지 뭐. 남자는 기세다.
어쨌든
아, 이거 너무 예민해, 실장님. <laughs> 공격당할 것 같아. 우리가 이 성장 호르몬이라는 건 물론 이런 케이스는 많지는 않은데, 성장 호르몬이라는 거는 키만 키우는 게 아니라 내 몸에 있는 모든 인자를 다 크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있는 병적인 질환 같은 거 있죠.
아,
뭐 종양이 있을 수도 있고, 물론 그런 확률은 굉장히 적긴 해요.
아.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을 땐 그런 건 금기증으로 사용, 금기증이에요. 그래서 그게 뭐 <laughs> 발견, 발견하신 부모님은 당연히 아시니까 안 하실 테고, 모르는데 또 들어가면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또 호르몬제 부작용이라면 말단 비대증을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이게 단순하게 정말 질환처럼 말단 비대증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지만 청소년기에 성장하는 거는 비대칭적이에요. 그러니까 내 팔이, 팔, 그러니까 어른들은 봤을 때 굉장히 비율이 이렇게 안정감 있게 느껴지는데, 근데 이 조금 성장기에 굉장히 급격하게 크는 친구들, 어, 쟤는 왜 이렇게 팔이 길어? 쟤는 왜 이렇게 몸통이 길어? 이러면서 똑같이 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팔다리랑 몸이 성장하는 그 시간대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되게 어색해 보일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많이 관찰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일시적으로 관찰되는 결과 아닌가, 네, 그렇게 보통 봅니다.